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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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TJ 스윗소로우의 달라졌송.
송.
오늘 9월 21일 오늘의 당첨곡 당첨자는 에코지은.
에코지은.
오늘의 주제는 뭐였죠?
네, 오늘 주제는 환절기에 대처하는 우리의 자세.
네. 예, 어떤 노래를 하는 건가요?
스윗소로우의 예뻐요를 가지고 여러분들 주옥 같은 가사들을 보내주셨는데요.
네. 네, 좋았습니다.
에코지은님의 가사로 저희가 노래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불러드릴게요.
아, 환절기, 환절기 고생이죠.
아, 고생이에요.
나나나나 나나니다 하나, 둘, 셋, 넷.
쌀쌀해서 가디건 햇빛 나면 더워요. 나보고 어쩌란 말야 심술쟁이
흥 심술쟁이.
치! 야!
심술쟁이. 환절기는 정말 심술쟁이.
아, 그렇습니다.
그녀는 나의
환절기를 심술쟁이에 비유한 이런 문학적인 작품이었어요.
심술쟁이. 이게 영구 흥칫뿡.
흥칫뿡. 아, 좋습니다.
자, 심술 한잔 하러 가자.
여러분 다음 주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감기 조심.